네, 그러고 있어요. 드세요. 녹화해봐야겠네.
아, 나 이거 간만에 해가지고.
아, 녹화하니까 렉 걸려. 끌래. 아니, 녹화 끄는 사이에 잡혔어. 이게 무슨 변태 같은 일이. 아, 쟤 왜 안면 가지? 난 너랑 싸울 생각이 없어. 내가 대인키도 아니고.
어우, 죽을 뻔했네.
저 하나 더 먹고 올 동안 좀 버텨주세요.
야호.
저 이 셔츠 공템 없는 걸로 가요. 초반은 일단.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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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왜 돌았지? 아, 저 잘 안 죽을 거예요, 아마. 아이, 정신 나간 놈이 초스 박는 거에다가 펀치를 갈기네. 전 저것만 끊고 칠게요.
아무도 안 걸림. <laughs>
아, 살짝 아쉬운 타이밍.
아우, 저 지금.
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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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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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저희 평타가 좋네. 저희 타워 포기하고 하나 밀러 가지 않을래요? 돌아, 돌아. 아이씨, 미친. 아, 이 레나가 막, 겁을 상실했네. 아!
우와.
드디어 도망간다! 드디어 도망간다! 힘들었다. 아, 테크닉을 다 올려줬네. 샌드백을 했더니. 아, 제가 지금 모자도 안 샀거든요.
엄마야.
건물에 초스를 박으나만 하겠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망가야지.
와, 들이댑니다. 다 비켜라. 다 비켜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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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는 촉수 박는다. 응?
아무도 안 걸림?
아니에요, 좋아요. 이 적을 못 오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형 모자 샀다.
레나 조심.
아, 저 아깝게 못 잡았다.
공레나네, 공레나.
동네나는 초반에 좀 잘 조져두면 코인 셔틀이던데. 핵, 아, 우리 핵이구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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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번개 왜 계속 날 따라와. 다들 빼세요. 이번에 노데스에 도전한다.
우작, 레나, 써라!
뭐야, 저거. 도시락 여유 있어요? 저 한 번만 주세요. 뒤에 있어요. 고맙다.
주님 저거 죽여버리셨네.
벨트를 찍어서 공을 더 키워야 될까? 뭔 소리야. 벨트가 왜 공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는 괜찮습니다.
아이고, 죽는다. 아이고, 죽는다.
저거 공리셔예요? 야호! 뻥! 아, 적절해. 아, 휴톤 이리 와.
아, 레나, 영렘 레나였네.
아, 그럼 쓰레기였어요?
네. 리스폰이 빠르다 해서.
아, 그럼 나 아까 코인 엄청 줬네, 그럼?
네.
안 되겠다. 돌아, 돌아.
아주 훌륭한.
헐, 돌아, 돌아로 킬했어. 아, 함부로 테러하면 안 되겠다. 아, 레나 저기 있네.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뺄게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기왕이면 가캡 하나 빨아야겠다. 아, 가캡 빨아야 되나? 어, 됐다.
뭐, 개겨요? 개겨야겠다.
레나.
에이, 아깝네요. 오지마, 미친놈들아. 벽, 벽, 벽! 아이씨.
뒤에.
벽 없으셨구나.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나 왔다가 괜히 죽었네.
안 돼! 벌써 죽었어.
링을 찍어볼까. 하트 찍어야지.
아니나 더 키워야겠다. 아, 저 상의가 SP라서 좀 이상해요.
빵. 안 돼, 주님.
조심하세요. 아이고, 또 끊으셨네.
레나가 초반엔, 영렘 레나가 초반
아, 가지마요, 가지마요, 가지마요. 가지마요! 피 어때요?
죽었어요.
오, 예. 빨리 들이대야지, 이제. 무서울 게 없다.
아이고.
아, 안 돼, 레나야, 안 돼. 날 치지 마.
오늘은 나의 날. 안녕.
이거 핵펀치 나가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적절. 응, 어딨어?
아, 레나한테 죽다니.
누가? 놓쳤다.
레나 또 3명.
타라로 만족하자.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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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저 좀 주세요. 헐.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안 와요. 아, 맞다. 나 이속약으로 바꾼다는 거 까먹었네. 아, 답답해. 아이고, 아이고. 에이, 저 정도면은 뭐.
내 안에 불꽃의 정체가 이만큼 커졌어.
아, 님들, 방캐가, 뭐야. 레나 옷 때문에 날아다니는 것 같아. 쟤 왜 신발을 안 샀니? 죽으려고. 아, 미친! <laughs> 해피 레나야!
이 레나요.
여러분,
왜 공격을 안 해? 아, 하는구나.
이쪽이 위험하옵니다.
제가 가고 있어요. 참으세요.
야, 안 돼. 미니맵 보고, 미니맵 보고, 미니맵 보고.
한 마리 걸렸다.
아, 얘들아, 나 좀 그만 패. 나 RA 바지야.
고마우면 몸둘 바를 모르겠어.
빙글빙글빙글. 아, 이거 뭐야. 엘리셔 그거였네? 뽑은 거였네? 아, 휴톤아, 넌 날 평생 못 죽여! 어, 진짜가 나타났다. 와, 빡쳐.
감사를.
여러분, 슬슬 저 좀 도와주지 않을래요?
여기 엘리셔가 있었는데?
와, 열나 아파. 뭐야, 이거. 아, 타라구나. 어? 로스 니유케? 나 쟤 예전에 봤는데.
유쾌, 상쾌, 통쾌.
네, 어서, 어서, 아까 타워 때부터 모든 게 꼬였어요. 제일 슬플 때가 초스 트룹에 박으려는데 다른 분이 넘어뜨려서 <laughs> 아까 안 맞으면. 잠깐. 어, 맞아, 맞아, 맞아. 같이 놀자. 갑자기 벌떡 일어나.
고마우면 몸둘 바를 모르겠어.
그럼 레나 축태는 맞아 날아가는 거 스플래시 있대요? 어, 뭐야 이거? 어, 감사합니다만 왜 이렇게 많이 날아갔어 그새?
제가 막아드림.
이리 안 와, 레나? 어. 어딨어? 어딨지 얘들? 여기 있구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깨요.
엄마야!
지금이다. 뛰대자. 아니, 휴토나 넌 날 못 잡는다니까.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저희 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낙근육!
시세요리. 레나 조심.
야호! 아유, 립은 내 거야.
<laughs> 엘리셔도 있음.
저 엘리샤 공인 것 같죠?
네.
아, 이럴 때는 휴토는 게 더 좋은데.
가야 돼. 상대.
초스가 맞춰도 되게 약한 것 같아요, 사람한테는. 약한 것 같진 않은데, 좀, 핵펀치 못지않에 비해서. 핵펀치 그래도 건물에 약하지도 않은데, 그다지.
폭격 승인이 떨어졌다.
그 정도는 당연하지.
레나를 패기 위해 모자를 사야겠다.
하와이아빈. 화염차 날려볼게요.
이리 와, 이리 와. 뭐야, 저게 날라가. 어디 갔어? 텔포했네?
아! 아우, 씨, 봤는데.
아! 어떻게 된 거야?
아, 실피 봤는데.
아, 망했어요. 아쉽지만 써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엘리셔 실피인데.
앞에서 어그로 끌어주세요. 삼촌님 뒤로 돌아갔어요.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아우, 한 명밖에 안 걸렸다.
애들이 하필 무슨 자신감이 넘쳐서 들이댄 상태라서.
어, 나.
오, 좋은 데 가셨다. 거기 계세요. 헐, 헐, 헐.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헐! <laughs>
<laughs> 그럼 지금.
아, 이럴 수가. 바로 떨어졌으면 살았을지도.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리 와. 나는 몹시 화가 나 있어. 이런 신발도 안 신은 년한테 죽을 수 없다. 아, 너는 날 죽일 수 없어. 돌아, 돌아, 돌아.
레나를 몰렸구나. 아, 무엇이 찍었다.
저는 공지가 돼야겠어요.
수왕 엄마 정말.
아이고, 죄송해요. 슬슬 스타님 들어야 되는데. 장갑 살까요? 벨트 살까요?
폭격 준비 완료.
뚜룩 잡으러 갈 거임?
그냥 슬슬 작업을 시작해야겠다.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스타님 잡으라고 둔 거였는데. 바위가 이렇게 느리지?
피 얼마나 남았는데?
작전이 먹혀들었군.
텔포! 텔포! 아, 아깝다.
아, 입이나 뺏어 먹어야지.
어그로만 끌 테니까 빼세요. 아이, 레나 미친놈아, 너도 저리 가. 빼죠. 적당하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쭉 빼요, 쭉 빼요. 오는 거 못 잡아요.
어, 뭐야.
야! <laughs> 와, 참나. 완전 해피, 아.
야, 그거 잡으러 가지 마세요.
아, 무슨, 조심하세요. 와, 완전 해피가 뜨냐, 어떡해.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거기까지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굳이.
휴톤 나보고 가만히 있음.
빼요, 빼, 빼요, 빼요, 빼요. 아, 싸워야겠다. 아,
그러지 마셈.
이미 와버렸는데.
저 거의 반극공 상태라서.
아, 안 보여, 옌병. 왜 처맞고 있는 거야?
박밀라드 같은데. 아닌가?
작전이 먹혀들었군.
아, 참 망한 엘리셔.
살아온다.
타라 잡으면 대박! 이거까지 잡으면 대박! 이건 대박이야!
곧?
당신 꽤 행복하셨어.
얼쑤 좋구나.
어디로 갈까? 못 건드렸을 것 같은데?
님들 어서 그거 잡으세요. 전 4번에 박으러 갈래요. 아니, 레나는 절 못 죽여요.
공 여기다 써버릴까?
아, 제가 그냥 걷다 박을까요? 제가 그냥? 이미 늦었어. 레나 갔어요, 거기.
감사, 감사.
엘리셔, 난 너랑 싸울 생각이 없어요. 빼세요! 안 돼! 아, 전지구나. 돼요.
전지들아 이리 오렴.
야, 이 전지는 내가 집도한다. 빨리 이리 와. 뭘. 핵피하겠다고 오히려 들이대는 휴톤. 잠깐, 좀 아프다? 좀 아프다?
이 엘리셔는 제 겁니다.
아! 와. 와, 황당하다. 차림 방패! 잡기 시작! 아! 오! 쩔어! <laughs> 잡기에서 망했네요, 오히려. 내가 맨날 하는 낚시인데, 그게. 끝나면 벽! 타워 쪽에 벽 4분 싸우면 좋아요. 어? 삼촌님 튕겼다. 망했다.
네?
아니에요? 튕 아니에요?
저
아, 아니구나.
왜 튕긴 사람 만듦?
아, 순간 오른쪽 끝으로 쭉 가셔가지고 저 놀랬어요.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저 수근수근 하지 마요. <laughs>
그건 지금 딱히 안 할라 그랬는데. 딱히 할 생각 없었는데.
안 돼, 중님을. 이게 안 와, 이놈아? 어허, 이리 와.
안 돼. 휴톤 가끔 되게 가만히 있는데?
아, 제가 너무 밀었네요.
잠깐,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 아, 너무 같다. 아. 핵 망하고 동등하니까 핵 한 번 흥하면 바로 이기겠죠. 4번은 그냥 깨진 거나 다름없다 봐야 될 것 같은데.
불필요한 행동이었다.
트럭 피 달았어요?
아니요? 거의 실패해요.
그러지 마세요. 스타님 그대로. 오, 적절해. 고각벽! 벽 되게 피나.
나 좀 도와주셈.
갑니다. 갑니다.
어우씨, 무서워라. <laughs>
저기 누가, 뭐가 타고 오는데요? 야, 휴턴, 야, 임마. 뭐 하는 거야, 이 휴턴.
던졌어. 아니다. 응. 아직 반 더 남았어.
아, 난 저게 제일 싫어.
아, 아이씨, 날 공격하기 시작했어. 큰일 났어. 안 돼, 나 죽잖아.
아, 뭔가 잡지를 못하네.
나 살려주세요.
어, 휴턴 잡을 수 있긴 해요. 아! 아, 미친, 바야바야 거기서 왜 써?
작전이 먹혀들었군.
이거 후딱 순삭할까, 애들 오기 전에?
네. 조금, 되게 조금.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오, 열나 위험! <laughs> 야, 전지야, 빨리 날 위해 싸워.
아우, 아파라. 아우, 아파라.
니들이 나보다 세잖아. 나이스! 전지들아, 빨리 우지지지 하라고, 빨리.
4번에 가면 안 되겠지?
어, 왔어. 그래, 이 우지지를 받았어.
에이, 왜 그래요?
4번 로제님이 드실 거임?
아, 상관없어요. 그냥 안전하게 깨요, 이제.
네.
아이고. 소스 한번 바꿔 나올까요? 그냥 뺄까요? 좀 아프다, 니네. 이거 죽으면 위험한데.
희생.
쓸데없이 템 안 사야겠다, 이제. 오일 해보니까 한 이쯤에서는 한 50쯤이면은 레벨 안 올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네, 나왔다. 잡아라.
괜찮을까요? <laughs> 저 휴톤 뭐야? 오, 특별한 초열.
근데 둘 다 방이야.